10월 23일 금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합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무리 강한 대적이 저를 에워싸고 두렵게 할지라도 제게 의지할 하나님의 이름을 주셨기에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립니다. 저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험한 세상에서 더욱 연단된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권자가 이루실 완전한 구원 계획. 오늘의 찬송, 새 찬송가 586장 어느 민족 누구게나 찬송의 가사를 함께 읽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편에 서는 일, 진리 위에 억압받고 명예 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아멘. 예레미야 50장 33절에서 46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에 들리리라 하시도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 만군의 하나님이 학대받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을 위해 싸우십니다. 바벨론의 칼과 가뭄을 내리시고 그 땅에 더 이상 사람이 거할 수 없게 하십니다. 활과 투창으로 무장한 잔인한 세력이 북쪽과 땅끝에서 일어나 바벨론을 칠 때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온 나라를 진동시킬 것입니다. 본문 해설, 바벨론 위에 떨어지는 칼, 50장 33절에서 40절에 관한 내용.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여호와보다 강한 존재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위해 친히 싸우시니 대적에게 평안이 있을 리 없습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바벨론 각계각층의 사람들, 그리고 그 땅의 말들과 병거들과 보물 위에 칼이 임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이 전쟁을 통해 가혹하고 철저하게 이루어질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바벨론에 심한 기근이 와서 사람이 더는 거주하지 못하고 사막 짐승들만 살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에 이런 심판이 내려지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사로잡아 무자비하게 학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받는 백성입니다. 원수에게 억눌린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그 근심에서 건지시려고 우리 곁으로 내려오신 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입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하나님이 바벨론과 싸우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밑에서 여섯 번째 줄. 바벨론에 이런 심판이 내려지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사로잡아 무자비하게 학대했기 때문입니다. 일상의 전쟁터에서 나를 위해 싸우신 하나님에 대해 생각해보고 구체적으로 기록해보세요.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50장 41절에서 46절에 관한 내용. 하나님은 개인과 국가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북쪽에서 일으키신 세력은 활과 창을 가지고 바벨론을 쳐들어가 무참히 약탈할 것입니다. 잔인한 이들의 침략 소문을 들은 바벨론 왕은 극심한 공포와 고통에 휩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바벨론 주민을 쫓아내시고 뜻하신 자를 그곳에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 없는 심판 계획이 성취됨으로써 한계를 모르고 날뛰던 바벨론의 횡포가 종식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높고 크신 생각으로 일하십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생각이 언제나 옳음을 인정하며 그분의 완전한 계획에 겸손히 순복해야 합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바벨론에 대해 하나님은 어떤 계획과 생각을 갖고 계셨나요? 위에서 네 번째 줄. 하나님은 결국 바벨론 주민을 쫓아내시고 뜻하신 자를 그곳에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 없는 심판 계획이 성취됨으로써 한계를 모르고 날뛰던 바벨론의 횡포가 종식될 것입니다. 내 생각이나 계획보다 높고 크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어떤 삶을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생각이 언제나 옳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에 겸손히 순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떤 삶을 살 수 있을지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깨달음을 따라 정리해봅시다. 묵상 에세이 역전의 하나님, 역전 김범석. 탈북자를 위한 제조업 공장을 세우기로 결정하고 추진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았다. 기업을 설립하고 수익금을 가난한 분들에게 창업 자금으로 주어 그들이 스스로 일어나 그 자금을 갚게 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을 때 대상이 되는 새터민들이나 교인들, 심지어 정부까지도 이 일을 미친 짓으로 보았다. 설상가상으로 힘겹게 시작한 박스 공장도 어려워졌다. 너무 힘들어 도망가고만 싶었다. 쓰러질 것 같은 순간에 하나님은 멘토 목사님을 통해 나를 위로하셨다. 범석아, 계산해서 갈 수 있다면 좁은 길이 아니다. 이렇게 힘든 것을 보니 이것이 바로 생명의 길이고 이것이 바로 좁은 길이 맞는 것 같아. 할 수 없다가 정답이지만 해야 할 일이니 하나님을 믿고 하면 주님이 대신 싸워주실 것이다. 힘을 내어 사업 계획을 이어간 1년, 결과는 요즘 말로 대박이 났다. 정부와 사회가 우리가 만든 사회적 기업과 창업은행을 이 시대의 대안이라고 하며 연구를 시작했고 재단 설립 3년 만에 대통령 표창을 받았다. 매일 아침 재단 식구들과 함께 예배 시간에 찾아들었던 두려움이 생각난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더 믿고 또 기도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주님의 역사를 지켜보는 주님의 군대가 되어 있었다. 모두가 실패할 것이라고 비웃을 때 하나님은 또 한 번 역전의 은혜를 보여주셨다. 한절 묵상 예레미야 50장 34절에 관한 내용. 세상은 하나님을 상대하지 않고는 그분의 백성인 우리에게 결코 해를 가할 수 없습니다. 세상이 하나님 백성을 건드리는 것은 스스로 불안에 떨리를 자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한 구원자시며 하늘 군대를 호령하시는 만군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고통당하는 자기 백성을 위해 싸우시고 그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이 사실이 대적에게는 사망이지만 하나님 백성에게는 생명과 평안입니다. 죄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계셔야만 하는 위치에 자기 자신을 두는 것이다. 존 스토트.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무리 강한 대적이 저를 애워싸고 두렵게 할지라도 제게 의지할 하나님의 이름을 주셨기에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립니다. 저를 위해 싸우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험한 세상에서 더욱 연단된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험한 세상에서 굳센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칩니다.